소학터.
아니, 뭐.
좋았다.
소학터.
아, 뭐, 흔하게 말해.
아니, 네.
밥 먹는 것도 사실 좀 귀찮아요.
아, 그거 맞아요.
예, 밥 먹는 것도 왜 일식하냐고.
맞아요. <laughs> 시집하지 마세요.
예. 그래서 가벼운 이모티콘을 막 보내주죠, 막. 예, 맞아, 맞아.
그렇습니다.
일시.
자, 잠깐,
저희 사이 좋습니다.
단골.
단골?
아,
단골?
단골, 어떻게.
단골은.
보통 단골이라고 아니고 그냥 단골 이발소 <laughs> 가는 것처럼.
아이, 뭐, 오늘 입을
이발소.
아, 그래요?
깨매야겠네요.
이발소? 아니, 저 아닙니다.
<laughs> 그래서 입을 깨매겠습니다.
네.
죄송합니다.
입을.
저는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세상에 제일 아깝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길.
아, 길. 아, 이건 순간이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.
아,
이런 생각을 합니다.
순간이동?
순간이동.
네. 아니, 뭘 다 적어요.
알겠습니다.
지시야.
드디어, 네.
지시요, 지시요. 현재까지 흥정이 보신 것 같아요.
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<laughs> 물 마시면서 저를 노려보시니까.
<laughs> 나 말하기만 해봐. 이건데 지금.
제 개인적으로는 지난주에도 억울하게 제가 사살당했는데 시민으로서 억울을 왜 적어요?
그래?
아, 소희 씨가
이렇게.
첫 우승자.
첫 우승자.
백상. 아, 그런 거 아니야. 무슨 받아주기야!
야, 받아쓰기 아니야!
받아주기라고 했어, 아까부터.
그 물살이 강해진 것 뿐이지 제가 <laughs> 물살이 아니 사관이세요?
아하. 물살. 어려운 단어인데 쉽게 나오지 않은 단어인데.
<laughs> 맞아요.
아, 맞아!
와, 맞았어! 아, 맞네!
에이!
맞아! 상품권! 상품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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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품권! 상품권! <laughs> 야, 오늘.
아, 참.
야.
성공했어요.
자, 사관 소희 씨, 제 지시어 뭐 같으셨어요?
머리, 미용실, 집, 이발소, 길, 순간이동, 억울, 시민, 지난주 공격, <laughs> 공진호, 마피아, 느껴, 약간 물살, 의심, 들어가지고 말 죽어가 있었는데.
아, 뭘 제 말을 다 받아 쓰셨어요. <laughs> 예. <laughs>
<laughs>
대단하다, 진짜 너 대단하다.
주거까지 적으셨어요? 주거까지? 와, 어떻게 이걸 다 적었어.
거의 그냥 문장을 다 단어화 시켜주고 단어.